자, 얘들아, 안녕하세요. 오늘 장문독해 세 번째 지문 수업할 차례입니다. 페이지는 백십팔 쪽이고요. 혹시 아직까지 내가 안 풀어봤다 하는 친구 있으면 지금 잠시 영상 멈추고 문제부터 풀어보세요. 자, 백십팔 페이지 수업할 건데 우리 저번에 쌤 영상 이거 줌으로 녹화해서 찍었는데 깨진다고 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혹시 이번에도 깨질지 안 깨질지 일단 모르겠는데 수업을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우리 순서 문제도 나오기 때문에 일단 A부터 해석을 하고 그 뒤에 뭐가 이어질지 한번 찾아봅시다. 자, 처음에 보니까 코엔은 was sitting in a small shul one Friday night waiting for prayer to begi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우리 처음 딱 등장인물이 나왔어요. 코헨이라는 인물이 나왔습니다. 자, 이 코헨이라는 친구는 작은 유태교회에 앉아 있었습니다. 언제? 어느 한 금요일 밤에. 자, 뭐 하면서 앉아 있었냐면 waiting 하면서. 자, 여기서 ing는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이 되는 현재 분사 ing죠. 그죠? 그래서 분사 구문이 쓰인 지금 문장입니다. 자, 뭐 하면서 앉아 있었냐면 기도가 시작하는 걸 앉아서 기다리면서. 그죠? 다시 기도가 시작하는 걸 기다리면서 어느 한 금요일 밤에 유태교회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뒤에 as he looked up from his prayer book, he noticed an elderly man walking around the shul. 자, 여기까지 일단은 해석을 해볼게요. 자, 그가 looked up 하면은 올려다보다 라는 뜻이죠. 자, 뭐로부터 올려다봤냐면 그의 기도책으로부터 올려다봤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네, as는. 자, 그래서 기도책을 보다가 그가 이렇게 문득 올려다 봤을 때 그가 noticed, 알아차렸습니다. 우리 이 notice라는 단어도 뭐 look at이나 hear이나 listen to 이런 거랑 마찬가지로 오형식에서 쓰이면 지각동사죠. 그죠? 그래서 오형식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목적어, 그다음 이 목적어를 설명하는 목보 이렇게 나와 있는 문장이에요. 자, 그래서 걔는 알아차렸는데 an elderly man이니까 노인을 알아차렸어. 근데 노인이 뭐 하는 걸 알아차렸냐면 walking around the shul. 그 교회를 돌아다니는 걸 알아차렸다. 그쵸? 근데 그 노인이 뭐 하고 있었냐면 offering each person a small piece of chocolate. 각각의 사람들에게 offering, 나눠주면서 예요. 그죠? 여기도 분사구문이겠네. 뭐뭐 하면서. 자, 나눠주면서. 근데 뭐를 나눠주면서? A small piece of chocolate. 작은 초콜릿 조각을 나눠주면서. 자, 어디서부터 꺼내서 줬냐면 from his little box. 그의 작은 가방에서, 박스에서 작은 초콜릿을 사람들한테 나눠주면서 이 교회를 돌아, 돌아다니고 있는 그 노인을 알아차렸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 이야기를 살펴보면 지금 등장인물은 두 명 나왔어요. 코엔이라는 친구와 노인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초콜릿이라는 게 또 등장했습니다. 그지? 그러니까 노인이 초콜릿을 나눠주고 있었다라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어질 부분을 찾을 건데 이제 B번에 보면은 갑자기 나도 모르는 라브라는 사람이 끄덕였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아직 라브라는 사람이 등장하지 않았죠. 그죠? 그래서 뒤로 넘어가시면요. 자, 뒷부분에는 C 부분에 어, 똑같이 코엔은 watched 뭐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 D번으로 넘어가면 Daddy asked the young boy, the young boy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들아, 우리 관사 a, an이나 아니면 the 요게 언제 쓰이나 우리 살펴보면 우리 처음에 나올 때는 우리 a, an 요렇게 먼저 나오죠. 그죠? 제일 처음에 나올 때. 그죠? 어, 시리 너 아니야. 시리 갑자기 켜졌어. 자, 그래서 a, an이 처음에 딱 등장하고 두 번째 그 명사는 이라고 다시 앞문장에 나왔던 걸 받아줄 때는 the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the 이렇게 나오니까 일단 두 번째 등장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D부터 가는 게 아니라 C부터 해석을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노인이 막 초콜릿을 나눠주고 있었어. 그래서 코엔이 watched as most people politely refused. 그러니까 대다수 사람들이 정중하게 거절하는 걸 watched, 보았습니다. 그쵸? 자, 그 뒤에 보니까 only rarely did anyone take it from the man's box 이렇게 돼 있는데 얘들아. 지금 이 문장에 보니까 문장 구조가 좀 특이하죠. 그죠? 지금 뭔가 부정을 나타내는 친구와 그 다음 주어와 동사가 이렇게 도치가 돼 있는 것 같고 아 뭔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치? 그래서 요거부터 일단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이미 선생님 시간에 도치를 한번 배운 적이 있어요. 자, 무슨 도치를 배웠었냐면 그때는 부사구 도치에 대해서 한번 배웠었어요. 그죠? 근데 이번에는 요 부정어구 도치에 대해서 볼 거예요. 자, 일단은 부사구 도치 우리 다시 한번 상기시켜 봅시다. 우리 머릿속에 있는 거. 자, 뭐냐면 문장에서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강조되기 위해서 어디로 옵니다? 문장의 제일 앞으로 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문장에 주어 동사가 위치가 이렇게 도치가 되는 구문이었죠. 그죠? 그래서 was an old file 이렇게 오는 문장이고요. 다음 두 번째, 지금 멈춰놓고 해보세요.
자, 했다고 치고 여기 부사구는 in front of the huge tree 요거겠죠. 그죠? 그래서 요게 문두에 가면 in front of the huge tree. 그 다음 주어 동사가 이렇게 도치가 되면 stood a giant 이렇게 되겠죠. 그죠? 거인이 서 있었대. 그쵸? 그래서 부사구 도치는 간단했어요. 동사의 종류에 상관없이 그냥 강조하고자 하는 부사구가 문두에 나가면 주어 동사가 위치가 도치된다, 바뀐다 이거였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 부정어구에 대해서 볼 건데, 자, 부정어구에는 뭐가 있느냐? 우리가 다 알다시피 뭐 not, no, 뭐 never 이런 것도 부정어구고요. 그다음 neither 이런 것도 부정어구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도 부정어구지만 뭐 few, little 이런 것도 not이 없지만 부정의 의미를 가진다. 거의 없는. 그쵸? 그다음 뭐 rarely, 뭐 seldom, 뭐 hardly 이런 거 있잖아. 그지? 거의 뭐뭐 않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부정어구고요. Only 이런 것도 부정어구로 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부정어구가 올 때, 문두에 올 때는 어떻게 도치가 되느냐 이거를 지금 볼 거예요. 오늘 볼 거는. 근데 요거는 뭐에 따라서 달라지냐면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약간씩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거 두 개를 하나로 묶고 요거를 하나를 봅시다. 자, 뭐냐면요. 우리 비동사는 그냥 우리가 했던 대로 도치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부정어구죠. 부정어구를 문두로 보내면 rarely, 그다음 주어 동사 도치되면 was she late 이렇게 되는 문장. 그 다음 두 번째 문장도 보시면 우리 have pp, 여기서 이 have를 우리가 조동사라고 하잖아요. 그죠? 해석이 없이 뜻이 없이 have pp 이렇게 그냥 틀만 주어지는 그런 조동사. 자, 여기도 부정어구가 앞에 오면요. 주어 동사 이렇게 도치가 됩니다. Have I seen 이렇게 such a big hamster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우리 앞에 있는 부사구 도치랑 다를 바가 없어요. 근데 마지막 이 부정어구 도치에서 일반 동사가 쓰일 때가 좀 중요한데 일반 동사는 자, 여기서 얘들아 only after her death 여기가 부정어구죠. 얘가 문두에 일단 나갑니다. Only after her death 이렇게 나가면 우리 이때까지는 이렇게 그냥 주어 동사가 바뀌었잖아. 근데 이번에는 일반 동사는 움직이지 않아요. 자기가 엄청 도도한 친구야. 그럼 누구를 대신 보내냐면 do나 does나 did 같은 조동사를 대신해서 도치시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he realized니까 지금 과거죠. 그죠? 그래서 did 이렇게 동사부터 오고요. 그 다음 주어 he 이렇게 옵니다. 일단 도치가 됐죠. 그 다음에 did가 이 realized의 요 과거 시제를 뺏어갔기 때문에 여기 뒤에는 동사 원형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realize. 그 다음 나머지는 그대로 that he loved her 이렇게 오면 도치 구문이 완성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얘를 원래 문장으로 돌릴 때도 얘들아, 어, 얘는 뒤에서 왔네? 그럼 주어 동사 이렇게 바뀌어야 원래대로 되겠죠? 그럼 he did realize 이렇게 쓰지 말고 요 did realize를 하나로 합쳐서 he realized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 도치 같이 봤으니까요. 우리 앞으로 넘어가셔서 문장을 봅시다. 그럼 여기서 눈에 보이죠? 여기서도 도치가 지금 only rarely가 앞으로 갔고요. 그래서 did 동사부터 나오고 주어 anyone 이렇게 오고 동사 원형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anyone took 이렇게 왔었겠죠. 그죠? Anyone took it from the man's box 이렇게 했는데 rarely가 요 가이 사이에 들어가서, 그죠? 그래서 anyone rarely took it. 일단은 only는 뺄게요. 해석이 조금 애매해져서요. This man's box 이렇게 해도 의미상의 큰 변화는 없으니까 어떠한 사람도 뭐 하지 않았다 부정의 뜻이죠. took it 그 초콜릿을 가져가지 않았어. 어디서부터? 그 남자의 박스로부터. 지금 이렇게 되는 문장이야. 그죠? 그래서 해석도 그렇게 합니다. 자, 여기 it은 쌤 방금 얘기했듯이 the a small piece of chocolate 되겠죠. 앞문장에 나오는. 그죠? 그럼 넘어갈게요. 자, 퀸은 could tell. 여기서 tell이 우리 말하다가 아니라 뭐 알아차리다 이렇게 쓸 거예요. 자, 퀸은 알아차릴 수 있었다. That 이하를 that 이하 볼까요? That it gave the man great pleasure when anyone accepted his offer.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요 that을 알았대. 자, 요 that 볼까요? It 그것은 gave 주는데 the man 남자에게 뭘 주냐면 great pleasure 엄청난 기쁨을 준다라는 걸 안 거야. 근데 뭐 할 때면 이냐면 when anyone accept his offer 어떤 사람이 그의 제안을 받아들일 때면 그가 엄청 기쁨을 느낀다라는 걸 알아차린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 남자가 지금 교회에서 앉은 사람들한테 초콜릿을 막 나눠주고 있는데 자, 그거를 보통 대부분의 사람은 거절을 하는데 누가 그걸 받아주면 이 남자가 엄청 기뻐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뒤에 볼게요. 자, when the man approached him. 그 남자가 이제 그 노인이 그에게 다가갔다, 다가갔을 때 여기서 그는 코엔이 되겠죠. 그죠? 코엔에게 다가갔을 때 이 코엔도 자, said politely, 정중하게 말했어. 뭐라고 말했냐면 no thank you. 어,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정중하게. 그죠? 그리고 watched, 보았어. 그래서 여기서 병렬 구조. 첫 번째는 말했고 두 번째는 보았다. 자, 뭐 하는 걸 보았냐면 그 남자가 walked further, 더 이제 걸어간 거죠. 그죠? 앞쪽으로. 근데 어디 앞쪽으로냐면 down his row니까 그 코엔이 앉은 그 열의 아래쪽으로 점점 더 걸어 나간 거야. 그 노인이. 그쵸? 근데 거기에 standing there, 거기에 누가 앉아 있었냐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들아, 이 동사와 주어가 지금 도치가 돼 있는 거예요. 그치? 맞죠? 원래는 이 Rob라는 사람이 was 뭐 하고 있었냐면 standing there, 그곳에 서 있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름 생략할게요. 뒷부분은 was standing there, 그곳에 서 있었다. 근데 여기도 이 standing there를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의 앞으로 보냈고 그래서 주어 동사가 지금 도치가 돼 있는 구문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라브라는 사람이 그곳에 서 있었어. 근데 이 라브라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뒤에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 남자는 코엔이 엄청 respected, 존경하는 사람이었어. 그죠? 그리고 또 누구냐면 이 두 번째 whom, 요 첫 번째 whom, 두 번째 whom 이렇게 나오죠. 또 호- 코엔이 watched carefully, 조심스럽게 지켜본 사람이야. 자, 뭘 하기 위해서 지켜봤냐면 to see, 보기 위해서. 뭘 보냐면 여기 안 보이니까 좀 지워볼게요. 자, 뭘 보냐면 what he could do. 그가 무엇을 할지. 그지? 그가 하는 것을, 그죠? 아, 여기서는 것이라기보다는 무엇 이게 좀 더 낫겠어요. 그가 이제 무엇을 할지, 그죠? 지켜보기 위해서 조심스럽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he가 의미하는 바는 여기서는 라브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새로운 등장인물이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코엔이랑 노인만 나왔는데 이제 라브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이 사람은 코엔이 엄청 존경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그 코엔이 어, 이 라브라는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 이거를 조심스럽게 지켜본 거예요. 자, 그러면 그대로 넘어갈 건데 아직까지 이 young boy 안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D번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앞에 B번으로 가볼게요. 자, 그래서 B번으로 가면 이제 sure enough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러니까 너무 당연하게 이 라브라는 사람은 nodded to the man. 그러니까 그 남자에게 끄덕 이렇게 했다. 그지? 인사를 하고 그리고 took a piece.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자, 그 초콜릿 조각을 받았습니다. 그쵸? 근데 뭐 하면서 받았냐면 nudging 이렇게 돼 있는데 얘들아, nudge가 우리 쿡 이렇게 찌르는 거예요. 이렇게 옆구리 같은 거 이렇게 쿡 찌르는 거야. 쿡 찌르다. 그래서 여기도 분사구문이니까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쿡 찌르면서, 누구를 찌르면서? 그의 어린 아들을 찌르면서. 근데 뭐 하도록 이렇게 쿡 찔렀냐면 to do the same. 그러니까 같은 걸 하도록. 그럼 여기서 do the same이 의미하는 건 뭘까요? 같은 게 뭐예요? 이 같은 거는 앞에 나왔던 이 took a piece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초콜릿을 받는 거를 의미해요. 그 똑같은 초콜릿을 받으라고 아들을 이렇게 쿡 찌르면서 이 라브라는 남자가 초콜릿을 받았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얘들아, 여기서 이 his young son 할 때 이 누구의 아들이에요? 여기서는 라브의 아들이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쵸? 그래서 아들을 자기가 초콜릿 받고 아들을 이렇게 쿡 찌른 거예요. 자, 그 뒤에 볼게요. As the old man continue walking to the next row. 자, 뭐 함에 따라서냐면 그 노인이 continue 계속해서 walking to the next row. 다음 열로 이제 막 걸어감에 따라서 이 라브의 아들이 began 뭐 하기 시작했냐면 putting the chocolate 그 초콜릿을 putting 넣기 시작했어. 어디로? Into his mouth. 그의 입으로 이렇게 아 이러면서 먹기 시작한 거야. 그쵸? 자, 그러니까 라브는 gently touched his son's arm. 자, 부드럽게 그의 아들의 팔을 딱 잡은 거예요. 그죠? 그러고 이제 뭐라고 말했냐? 여기도 병렬이죠. 그죠? Told him. 그 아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냐? 여기는 son이죠. 그죠? 라브의 아들한테 말했어. 자, 뭐라고 얘기했냐면 he could put it into a tissue. 그가 put it, 그것을 티슈에 놓도록 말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 it은 뭐를 티슈에 놓습니까? 어, 초콜릿이 되겠죠. 그죠? 정확히 말하면 a small piece of chocolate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초콜릿을 자, 휴지에 놔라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아들한테. 아들이 먹으려고 하니까, 그지? 그래서 at the same time 동시에 이 라브는 또한 put his own 그 자신의 것을 어디에 두었냐면 이 티슈에 이렇게 딱 놓은 거죠. 그죠? 버린 거죠. 그죠? 그럼 여기서 his own 그의 자신 거니까 여기 그는 똑같이 라브가 되겠습니다. 그지? 그 라브가 아들한테 야, 먹지 말고 여기 휴지에 놔둬 이렇게 하면서 자기 것도 휴지에 놔뒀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넘어갈게요. 마지막 D번에 그러니까 아들이 먹으려고 하는데 아빠가 먹지 말라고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아들이 Daddy 하면서 asked the young boy, 그 어린아이가 물었다. 자, 네가 urge me to take the chocolate. Urge 하면은 뭐 재촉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여기서 you도 아버지죠. 그죠? 라브가 아버지가 나에게 그 초콜릿 받으라고 재촉했잖아요. 근데 그 당신이, 여기서도 라브죠. 그죠? 네가 took it. 그거 가져갔어. 여기서는 초콜릿이 되겠죠. 그죠? 그 초콜릿을 yourself, 스스로 가져가다니. Why are we throwing it? 왜 우리가 그거 버려요? Throwing away. 그죠? 그거 왜 우리가 지금 버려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도 it이 가리키는 거는 초콜릿이 되겠죠. 그죠? 왜 우리가 초콜릿 버려요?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라브가 reply, 대답했어. 사랑하는 아들아, I don't need to have the chocolate. 나 초콜릿 필요 없다. 그지? 그리고 I certainly do not want you to have it. 그리고 나는 분명히 do not want you. 네가 to have it. 그 초콜릿 가지는 것도 원하지 않는다. 여기서도 it은 초콜릿이 되겠죠. 그죠? 근데 but I realized, 내가 깨달았어. 뭐를? How much pleasure this man has. 얼마나 많은 기쁨을 이 남자가 has, 가질지 내가 알아버린 거야. 근데 뭐 할 때 기쁨을 가지냐면 every time someone takes a piece. 어, 뭐 할 때면이냐면 someone, 어떤 사람이 takes, 가져갈 때면, 뭐를? A piece, 조각을 가져갈 때면. 근데 어, 어디서부터 가져가냐면 from his box, 그의 박스부터 그 초콜릿 조각을 가져갈 때면, 그럴 때면 그 남자가 가질 그 엄청난 기쁨을 내가 알아버린 거야. 그쵸? 그래서 I knew, 나는 알았어. We would not have it. 우리가 그거 먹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어요. 여기서 초콜릿이죠. 그죠? 그 초콜릿 안 먹을 거라는 거 알고 있었다. 그치만 it is more important. 뭐가 더 중요하냐면, 여기서 it은 해석이 안 되죠. 그죠? 가주어. 자, 뭐가 더 중요하냐면 that 이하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자, that 이하 볼까요? 뭐 하는 것이 중요하냐면 이 남자가 feel good. 되게 좋은 감정을 느끼는 게 중요하다. 근데 뭘 알면서, 여기도 뭐뭐 하면서 라는 분사구문이죠. 그죠? 뭐 하면서 feel good, 좋은 감정을 느끼냐면 knowing that, that 이하라는 걸 알면서.
여기 또 that절이 나옵니다. 그죠? 자, 뭐 하는 걸 아냐면 he is giving us something. 그가 우리에게 something, 무언가를 주고 있다라는 걸 알면서 기분 좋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야. 근데 어떤 걸 주냐면 또 여기에 보면 주어, 동사, 그 다음 consider 자체가 우리 오형식으로 쓰이잖아. consider 여기는데 A가 목적어가 B 하다고 목적 보어하다고 여기다 이렇게 목적어 목보 이렇게 오는 오형식 동사잖아요. 그죠? 근데 뒤에 지금 목적어가 빠져 있어요. 뭐를 소중하게 여기다 할 때 지금 목적 보어는 있는데 목적어 빠져 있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선행사 something을 꾸며줄 거예요. 관대절이죠. 그죠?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가 precious, 소중하게 여기는 something, 무언가를 우리에게 주면서, 그죠? knowing, 알게 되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면 준다는 것을 알면서 그가 feel good, 기분이 좋아한다는 게 more important, 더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일단은 해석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칭 답도 찾았고요. 왜냐하면 이 번에 여기 he는 누굽니까? 누가 우리에게 뭔가를 나눠줘요? 노인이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the old man이 되겠어요. 그 초콜릿을 나눠주고 있는 노인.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순서는 씨비에이 이 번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문제 사 번, 오 번은 풀었습니다. 자, 그럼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 등장인물이 누구누구 나오냐면 이제 노인, 그 다음에 코엔, 그 다음에 라브, 그 다음에 라브의 아들 요렇게 나옵니다. 그쵸? 자, 무슨 일이냐면 코엔이 금요일 밤에 교회에 앉아 있었다. 근데 노인이 사람들한테 초콜릿을 박스로부터 이렇게 나눠주면서 이렇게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보통 잘 안 받지, 그지? 누가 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노인이 계속 이렇게 나눠주는데 그, 그 노인이 일단 코엔한테 거절당하고 라브한테 간 거야. 근데 라브는 어떻게 할까? 코엔이 엄청 지켜본 거야. 왜냐하면 내가 존경하던 사람이니까. 이 라브는 어떻게 할까? 이렇게 지켜보니까 라브가 그 노인이 주는 초콜릿을 받고 아들의 초콜릿도 받은 거예요. 그쵸? 그러면서 이제 받고 나서 노인이 가고 나서 아들이 그 초콜릿을 먹으려고 하니까 그 라브가 먹지 마라. 여기 휴지에 버려라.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아들이 어 왜요 아빠? 지금 나한테 받으라고 했잖아요. 왜 먹으면 안 돼요? 왜 우리 버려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해서 물어봤겠죠. 그죠? 그러니까 라브가 하는 말이 그 노인이 남들이 이걸 받아줄 때 얼마나 기쁨을 느끼겠냐. 그래서 받은 거지 우리가 먹을 건 아니다. 그래서 그냥 남들이 기뻐하는 걸 우리가 기뻐할 수 있게 기회를 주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받았다라고 라브가 설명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얘들아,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육 번도 보시면요. 글의 내용과 관련된 거, 적절하지 않은 거. 일 번 금요일 밤 기도에 참석하는 거 맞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라브는 아들과 함께 있었다. 이것도 맞고. 그 다음 삼 번 아들이 초콜릿 먹, 먹으려고 하는 거 말렸죠. 그죠? 삼 번도 맞고. 그 다음 사 번 많은 사람들이 노인이 나눠주는 초콜릿 먹었어요? 거절했지, 그치? 보통 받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그 사 번 틀렸고, 오 번은 노인이 기쁘게 하기 위해서 초콜릿을 받았다. 이거는 맞으니까요. 답이 사 번이 됩니다. 그래서 얘들아, 일단은 해석은 끝났고 너희는 이 이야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해요. 수업인 것 같았으면 이게 일 대일 막 이렇게 교류하는 이런 수업이었으면 쌤이 물어봤을 텐데 쌤이 읽고 나서 약간 잉? 했어. 왜냐면 음, 일단은 그래, 받아주는 것도 중요해. 그죠? 이 사람이 기뻐하니까 기뻐할 만한 일을 우리가 하는 것도. 그죠? 근데 그게 버려지는 걸 알면 이 노인의 기분은 또 어떨까? 나는 그게 좀 약간 짠하게 느껴지기는 했어요. 이 사람은 좋은 행동으로 했는데요. 그죠? 그래서 초콜릿이 버려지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음, 생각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 혹시 질문 있는 사람은 언제든지 쌤한테 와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요렇게 십팔 강도 끝이에요. 고생했습니다. 안녕.